와, <laughs> 이거 보이세요? 지금 이게 뷔페에서 쓰는 그릇들처럼 보이시죠? 이거 보이시면 와, 이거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계속 쌓여 있고, 이 줄만 아니라 이 뒤쪽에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거든요.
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.
그래서 <laughs> 이번에 이게 엄청 나이트클럽에서 들어왔어요. 예. 와, 너무 다양한 그릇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만큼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셨죠? 진짜 <laughs> 사모님이 이렇게 하나 한 땀 한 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쌓아둔, 우리 안주 접시도 있고, 일반 뷔페에서 담는 접시 같은 느낌 접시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좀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바닥에 쫙 늘어놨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종류가 있고요. 종류는 더 있을지만 대표적인 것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쭉 보시면 되고, 기왕이면 깨끗하게 닦아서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<laughs> 제가 그런 거 지금지 못했기 때문에 보시면서 그좀 좀 지저분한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첫 번째부터 보이시면 네모입니다. 네모고 센치는 제가 적어놨어요. 여기 보면 46에 37.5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, 모두 깔끔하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, 이 위에 음식을 꿀버터 음식 같은 거 담으면 되겠죠. 그리고 아래 부분은 이런 식으로 다리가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사이즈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손을 한번 대볼까요? 이렇게 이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42cm의 파이를 가진 그 원형 접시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하나 보면 비교가 좀 되시려나요? 그리고 또 뭘 좀 보면 좀 더 비교가 되실 텐데, 종이컵을 하나 대보면 이 정도 사이즈 될 것 같다라고 좀 보시면 좋겠어요. 자, 이거 42, 37cm고요. 두 가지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원형이고 거기에다가 음식을 놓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이런 형태입니다. 그 다음으로 보면 안주 접시. 이거 진짜 노래방이라든지 그런 좀 이렇게 뭐 호프집 뭐 그런 데서 써줘도 되고, 뭐 어쨌든 안주 접시인데 종이컵을 여기다 딱 대면 딱 맞을 만큼 이런 크기의 접시입니다. 예, 센치는 원주는 파이는 32cm고요. 바닥은 이런 식으로 다리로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 이렇게 32cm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두 개의 타원 접시입니다. 두 가지 하나 또 높여서 이렇게 보면 이 정도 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는 43.5에 32, 이게 43.5에 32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하나는 36.5에 27cm 정도 되는 파이고, 종이컵을 올려보면 이 정도 종이컵으로 뭐 이 정도 이런 되는 접시입니다. 타원 접시이고, 타원 접시는 쓸모가 많죠. 예, 다양한 음식을 다양하게 디피하기에 뭔가 라운드적 느낌도 있고, 여기에 뭐 <laughs> 올리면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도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 종류를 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여기 잔뜩 쌓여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원형 42cm짜리 원형들이 막 쌓여있고 사각 쌓여있고 <laughs> 뭐 앞뒤로 막 쌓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안주 접시 같은 것도 이렇게 쌓여있기 때문에 수량은 진짜 뭐 100개가 넘는 것도 있고 뭐 덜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접시가 있으시면 갑부주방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왕이면 많은 물건이 있을 때 좋은 걸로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데가 떨어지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잘 골라서 가져가시면 좋겠고, 여기 지금 플라스틱으로 된 안주접시 같은 것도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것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양의 물건이 들어왔지만 대표적으로 그릇이 이렇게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게 보여드린 겁니다. 나이트클럽에서 들어온 안주라든지 음식 접시 드립니다. 자, 보시고 잘 확인하셔서 갑부주방에서 구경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